안녕하세요. 아우름의 예빈입니다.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요, 바로 이곳 아우름 회사에서 오늘 아주 아주 재밌는 일들이 벌어질 예정이기 때문입니다. 뭔지 궁금하시죠? 제가 알려드릴게요. 바로 아우름 회사 춤대표 저와 두 언니와 함께 다 같이 춤을 추면서 기분을 업시킬 예정입니다. 어? 언니 언니! 일로 와요, 일로 와요. 언니 언니 잘 왔다. 빨리 빨리.
뭐야? 벌써 찍어?
빨리 빨리 빨리. 저랑 같이 추게 될 언니예요. 언니 빨리 인사해.
안녕하세요. 아우름 소은입니다.
와. <laughs> 언니 춤 연습 많이 했어요?
많이 했지.
아, 왜 많이 하고 그래요? 저 진짜 하, 어제 그냥 잤어요. 연습 안 하고.
아이, 괜찮아. 그래도 잘해.
에이, 아이, 그건 아닌 것 같은데. 언니. 근데 솔직히 말해 어제 라면 먹고 잤죠?
나? 나 라면 안 먹었는데.
좀 많이 부은 것 같지 않아요, 여러분? 좀 많이 부었죠?
안 부었어?
부, 부었잖아요, 언니. 지금 딱 보이잖아요. 그쵸? 아, 어, 언니!
나왔어.
또 왔어요.
뭐해?
저희 지금 영상 찍고 있어요.
안녕하세요.
빨리 인사해요. 안녕.
안녕하세요.
<laughs> 자기소개.
저는 열여덟 살 박혜민입니다.
와.
<laughs> 다들 연습 많이 했어요?
<laughs>
아, 나만 안 했어?
저도 안 했어요.
아, 너무 부담돼.
언니, 언니, 언니 많이 했대요.
아, 또 보고 배워야겠다.
아이, 그쵸? 할 수 있어요. 화이팅.
아, 또.
그래도 언니는 많이 안 부은 것 같은데.
아, 저요?
네.
아, <laughs> 저 치킨 먹고 잤는데.
어제, 아이, 언니가 제일 많이 부었어.
언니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. 아무것도 안 먹었대요.
<laughs> 아, 네.
많이 긴장되시나요? 많이 긴장되시나요?
<laughs> 네.
저도요.
<laughs> 그러면 이제 기분도 풀 겸 빨리 춤추러 갑시다.
네. 네, 보고.
그럼 가요. <laughs> 여기 너무 아, 여기 아 여기 하이라이트 중간이구나.
아,